안녕하세요. 높스 지식정보방입니다. 저번에 하프라이프 알릭스가 나온 이후로 VR 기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죠. 여러분은 이런 VR 기기를 90년대 닌텐도가 만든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닌텐도의 VR 기기 버추얼 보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90년대 초였습니다. 미국의 회사 리플렉션 테크놀로지에서는 원시적 AR 기술을 만들었지만 이 기술을 판매할 곳이 없어 그 시기에 잠깐 유행하던 VR 기술에 편승하기로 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VR을 이용한 게임을 만들어 여러 회사에 판매하려고 했지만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관심도 가지지 않았죠. 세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회사의 기술은 적흑 LED에 기반하고 있었는데 이런 화면을 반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는 이유였죠. 이런 리플렉션 테크놀로지의 기술에 닌텐도의 실력자인 요코이 군페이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닌텐도사의 중역들은 이 기술에 대한 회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지만 요코이 군페이의 주장에 어쩔 수 없이 기술 라이센스를 체결하게 되죠. 그렇게 VR32, 제품명 버추얼 보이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개발 초기에는 버추얼 보이를 포터블 기기로 만들 생각이었습니다. 아마 오큘러스 퀘스트 같은 느낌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하지만 무게가 너무 무거워졌고 여타 안전상의 문제로 머리에 뒤집어 쓰는 형태가 아닌 받침대가 달린 형태로 개발이 됩니다. 사실 요코이 군페이는 이 버추얼 보이를 차세대 게임기가 아닌 5만 대만 팔면 괜찮지 않을까 하며 신기한 장난감 정도로 만들어볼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닌텐도 내부의 상황이나 외부의 상황을 고려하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경쟁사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출시와 내부 게임기 개발이 부진했다는 이유가 있었죠. 결국 버추얼 보이는 닌텐도의 이름을 건 네 번째 게임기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버추얼 보이는 세상에 나왔습니다. 별 기대 없이 만들게 되었던 버추얼 보이. 어쩌면 비극의 시작은 그때부터였을까요? 전혀 야심차지 않게 출시된 버추얼 보이는 시작부터 반응이 최악이었습니다. 버추얼 보이의 아이덴티티인 3D 입체 화면은 인상적이지도 않았고 끔찍한 적흑 LED 화면이 큰 거부감을 불러일으켰죠. 기술시험 내에서 이 화면은 시력에 지장이 없고 오히려 아동 시력 증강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있었지만 이 화면을 보고 어떤 사람이 그 말을 믿을까요? 꼭 그것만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가정용 게임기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휴대용 게임기도 아니었죠. 가격 또한 싼 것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버추얼 보이는 1년도 안 돼서 단종되었습니다. 총 판매량은 전세계를 합쳐 77만 대였습니다. 닌텐도에서 출시한 게임기 중에서 가장 적은 판매 대수였죠. 최악으로 말아먹었다고 평가되는 위유도 1300만 대 이상을 팔았습니다. 하긴 애초에 5만 대 팔 생각으로 개발한 기기이니 어쩌면 성공했다고 봐야 할까요?
저는 그 시대의 기술로 VR을 구현하라고 했던 것부터가 실패의 시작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 시대에 VR이라는 신기술에 도전했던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